Oh my God!
라인 아이디 뭐야? 안녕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는 말이 좀 짧지 않나?
네, 그럼 어떻게?
뒤에 주인님 안 붙여? 교육 못 받았어?
죄송합니다, 주인님.
버릇이 없네? 몇 살이니?
18살입니다, 주인님.
키, 몸무게 보고해봐.
171cm, 64kg입니다.
아, 그 정도로 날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?
죄송해요.
지금 뭐 하고 있었어?
그냥 주인님 구하고 있었습니다.
나 이전에 주인님 구한 적 있어?
있긴 있어요.
걔가 교육 제대로 안 시켰나 본데? 맞지?
네, 맞아요.
지금 어떤 행동하고 있어?
지금 앉아 있어요, 침대에.
어, 내가 잘못 본 건가? 무릎부터 꿇고 있는 게 기본 자세 아니었나?
아, 죄송해요. 바로 무릎 꿇을게요.
너 자꾸 나 화나게 하지 마. 눈치껏 행동해.
네, 주인님.
지금 방에 혼자야?
네, 주인님.
집에 부모님은 다 계시고?
네.
일단 노예계약부터 하자. 펜이랑 종이 있지?
네.
지금부터 네 센스껏 노예계약서 작성해. 3분 줄게. 아니다, 2분. 7시 10분에 검사할 거야.
아, 근데 저 계약서를 작성해 본 적이 없어서
야, 하라니까? 벌써 1분 지났네?
뭐라고 적어야 할지.
나 다른 애 구하러 가면 돼?
적을게요.
그래, 너 처음이니까. 다시 3분 줄게. 더 이상 안 봐줄 거야.
A few moments later.
노예 계약서. 저는 주인님의 말을 잘 듣는 노예가 되겠습니다.
날짜, 시간 다 적어야지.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했네?
네.
뭐하고 있어? 각서를 썼으면 녹음해서 보내야 될 거 아니야?
네.
아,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되니?
저는 주인님의 말을 잘 듣는 노예가 되겠습니다.
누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하래?
죄송합니다, 주인님.
최대한 밝고 신나는 목소리로 해. 기분 나쁘니? 억지로 하는 거야? 억지로 하는 거면 지금 말해.
아니에요.
저는 주인님의 말을 잘 듣는 노예가 되겠습니다.
개처럼 짖어.
웅! 웅!
아니, 집에 들어온 주인 반길 때 내는 개처럼 짖으라고.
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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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
이제야 좀 정신을 차렸구나, 네가?
네, 주인님.
전화로 명령 내리는 게 편할 것 같은데, 전화 가능하지?
네, 제가 전화 걸까요, 주인님?
그래, 전화 걸어.
여보세요.
무사트 특별 과정 환영합니다.
퇴교할 수 있는 방식 총 3가지 있어요. 첫째, 자기가 못한다, 힘들다, 껐다 그러면 퇴교할 수 있습니다. 방식 총 3개입니다. 아셨습니까? 아이 찌빵 새끼야!